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로마서 십삼 장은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 모든 권세는 하나님이 정하신 바요, 어, 하나님께서 만드신 바라. 그러니 복종하라 라는 구절에 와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이 권세는 이제 정권이겠죠. 정권, 정부, 어, 각 나라와 사회의 권력 구조일 텐데 이것에 복종하라는 말이 무슨 뜻인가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힘을 가지고 어, 다스리는 권력을 갖고 있으면 그것이 하나님의 손이고 하나님의 뜻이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확인해 본 대로 이것은 하나의 context에 불과합니다. 정권이라는 것, 그때의 사회의 어떤 질서나 구조는 context입니다. Context가 뭐냐? 지금 한국 전문 용어를 아직 개발 중에 <laughs> 있습니다. 아, 연극을 하려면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 그런 말 에, 학교 다닐 때 배운 기억이 납니다. 연극을 하려면 희곡이 있어야 되고, 희극 말고 곡, 희곡이 있어야 되고, 어, 관중이 있어야 되고, 무대가 있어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정권은 무대라는 뜻입니다. 무대. 그게 있어야 뭘 하죠. 어, 그 연극을 하려는 이유는 텍스트를 이제 소개하려는 것입니다. 텍스트를 담고 그 텍스트를 표현하려는 것이 연극의 목적입니다. 거기서 무대는 context다 이거죠.
무대가 모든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가 하나의 그 무대가 돼서, 더 좋은 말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느 사회건 주는 어떤 권위, 어떤 구조, 유산, 질서, 어, 정서라는 것이 전부 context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뭘 해야 되느냐? 텍스트를 담아야 되는데 세상은 context는 다 보고 있습니다. 자연 자체가 context죠. 역사, 그리고 어, 질서, 어, 현실, 공간적 현실이 다 context입니다. 그런데 우리 역사 내내 누적되어 온 반복되는 결론과 같이 자연주의는 필연적으로 선택의 여지가 없이 허무주의로 나갑니다. 죽어버리니까요. 소멸되니까. 모든 생명은 소멸되니까 허무주의로 나갑니다. 그러니 살아있는 동안에 context 싸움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무가 서로 기를 쓰고 더 많은 볕을 쬐려고 키를 키우고, 나라가 땅을 빼앗고 자원을 확보하고, 한 나라 한 사회 속에서는 정권을 움켜쥐어 어찌해서든지 강제력을 가진 자, 우위에 서는 자가 되는 context를 다투는 싸움이 될지언정 텍스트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뭘 담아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연이 생명을 낳고 있어도 생명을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가 사는 현실 속에서 어, 우리가 세상 사람들 같이 우리가 태어나고 선택할 수 없는 어떤 정황 속에 있는 것을 극복을 하는데 또는 바꾸는데 일차적인 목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구조와 이 원칙 속에서 담아낼 텍스트가 있느냐라고 스스로에게 물어야 됩니다. 이 세상적인 답에서는 그것이 우리가 마치 이 정권과 질서와 구조가 우리가 몸담고 사는 context의 가장 외벽이니까 좋게 만들자. 그 속에 살아야 하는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게 만들자. 그게 이제 민주사회입니다.
그 속에 살아야 되는 국민들이 주권을 가지고 합의하에 정권을 창출하자, 민주사회입니다. 그걸 해보니까 결국 시민사회로 나가야 된다는 것이 이제 역사학자들이나 모든 인류의 어떤 공통된 이해로 현재까지 왔습니다. 민주사회를 만들려면 시민들, 즉 국민들의 실력이 더 나아져야 된다. 어떤 실력? 모든 권리는 책임을 가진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까지 왔습니다. 이 실력이 없으면 힘이 약해서 언제나 손해본다는 것만 남거든요. 잘못된 나라에 살기 때문에 억울하다만 남거든요. 그게 어느 정권에다 대고 할 수 있는 욕이거나 자기가 태어난 시대나 나라에다 대고 할 수 있는 불평이 아니라 자기가 태어난 나라에서 국민 노릇을 해야 되는, 그 수가 적을 때는 속 썩어야 되는, 그 수가 늘어나도록 애써야 되는 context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걸 아는 것. 그게 시민 정신, 시민 사회입니다. 그래서 합의를 해야죠. 근데 조금 전에 얘기한 바와 같이 이 합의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왜요? 결국 죽어 없어질 내일이라는 것이 오늘보다 나을 거라는 확신도 자신도 역사적 증거도 없이 죽어버리고 말 내 한 인생을 그 기대할 수도 상상할 수도 안심할 수도 없는 미래를 위하여, 그리고 나보다 못한 자들을 위하여 내가 오늘 책임을 위하여 권리를 양보하고 헌신하고 질 수 있느냐 하는 문제에 이르면 이게 복잡한 것입니다. 거기에다 대고 기독교인들 보고 너희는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차원에서는 도저히 나오지 않는 답을 우리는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죠. 너희는 내일이 있다. 너희는 영생이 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 승리와 영광이 있다. 죽음으로 가는 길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 너희 자신이 구원받아 알고 있는 자들이다. 마음 놓고 양보해라. 져라. 지는 길 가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인만 유일하게 사실은 시민 정신을 가지고 있고 시민 사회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 성향과 정치적 무슨 능력을 가져서가 아니라 그 지위와 상관없이 우리는 질 수 있습니다.
지는 것으로도 지고 짊어지는 것으로도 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뭘 만드실 수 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 가시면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구 장 구 절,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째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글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으리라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이젠 좀 읽혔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야는 호렙산까지 뛰어내려옵니다. 갈멜산 전투에서 이겼으나 이세벨의 권세가 여전히 등등한 것을 보고 놀라서 비유컨대 위화도에서 이기고 사이판으로 도망간 겁니다. 너무 놀라서 하나님이 묻습니다. 엘리야야, 너 왜 여기 있느냐? 네 자리가 왜 여기냐? 하나님, 모두 죽이고 나 하나 남았는데 나도 죽이려고 합니다. 내가 어떡하라 말입니까? 너 내일 굴 앞에서 보자. 다시 묻습니다. 엘리야야, 너 왜 여기 있냐? 똑같은 답을 하죠. 다 죽이고 나만 남았는데 나 하나 있은들 무슨 소용이 있으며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거기다 대고 얘기하죠. 너 가서 하사엘로 아람 왕 세워라.
예후로 이스라엘 왕 세워라. 엘리사로 선지자 삼아라. 무슨 소리죠? 이 context가 계속되게 하라. 아합이 왕인, 악한 왕인 이 이스라엘을 악한 대로 존속시켜라 그럽니다. 그 가장 큰 대적인 아람 왕조를 연장시키랍니다. 하사엘을 아람 왕으로 세우고 예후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라. 그리고 엘리사 세워라. 걱정하지 마라. 칠천 명이나 남아있다. 그 칠천 명은 정결하고 가려 뽑힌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context 속에 감춰진, 삼켜진 것 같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context에 사로잡힌 것 같이, 무대 위에 서서 무대가 삼킨 것 같이 무대 안에서 이제 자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context 속에 텍스트를 담기 위하여 그걸 유지하십니다. 우리가 보는 이게 뭔가 속에 하나님이 담아내시는 기적과 구원과 자비와 능력과 거룩하심과 두려움을 보지 못하면 우리는 역사학자들이 늘 얘기하는 역사란 반복에 불과하다, 우연의 산물이다, 의식이 없고 낙관할 수 없다 밖에는 가질 게 없습니다. 인문학이라는 얘기는 그 context 얘기입니다. 그게 아무리 멋있어도 담아낸 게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전에도 얘기했던 <clears throat> 그 남과 여라는 그 유명한 영화, 그 중요한 복음 영화인데, 그 프랑스 영화죠. 그, 그 사랑하지만 이렇게 선뜻 결정을 못하고 있는 둘이 대화 중에 집에 불이 나면 피카소 그림을 들고 나올래? 고양이를 들고 나올래? 고양이 들고 나오겠다. 왜? 살아있는 생명이니까. 그런 말이 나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그때그때 하나님이 누구시며 우리가 누구이며 우리에게 무엇을 채우려고 하는가를 보지 못하면 이 세상 인생에서 감사한 인생은 없습니다. 모든 은혜는, 모든 은혜는 그가 겪은 모든 억울함을 역전시킵니다. 그거 손해보지 않았어. 이게 은혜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 오늘 보는 본문과 같이 그러니까 너희 사랑해라 이렇게 됩니다. 아니, 느닷없이 여기서 왜 사랑 타령일까요? 왜 사랑 타령, 타령일까요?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않는 거랍니다. 다시 이 context 속에 텍스트를 담으시는 하나님이 있는 줄 알아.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 내 인생의 억울함을 context로 풀지 않고 텍스트를 담아내는 자로 위대하게 서 있다를 이해해야 되는 자가 가지는 구체적, 구체적 길, 구체적 실천, 덕목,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은 악을 행치 않는 것입니다. 내 이웃에게 이웃이 있습니다. 악은 대부분의 경우 제거해서 없애려고 합니다. 악은 제거해서 없애려고 그러죠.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 기독교 신자들에게서도 예수를 믿으면 정결하게 되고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소극적인 그 이해가 우선해서 저희 흠 없으려는 것, 그리고 뭐 나중에 이제 교만하지 않는 것, 진심이 부족한 것으로 전부 이렇게 거기에 붙들려 가는데, 사랑이라는 건 그것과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우리가 악을 제거하면 선이 남는다고 생각을 하죠. 악을 제거하면요, 공이 남습니다. 공, 꽝. 선은 다른 것입니다. 악은 선의 부재입니다. 악은 선의 부패며 악은 선의 왜곡입니다. 선과 악은 대등하게 있는 적대적, 혹은 대등한 이원론적 지위를 가지는 게 아니라 선을 파먹는 것입니다. 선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지. 악을 제거하면 선이 재생되거나 없던 것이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가장 우리 실감나는 역사적 증거로 조선사회를 보십시오. 오해를 받으면 그만두죠. 그만두는 것은 굉장히 무책임한 행위입니다. 자기한테 준 능력과 지위를 책임있게 하지 않고 욕 안 먹기 위해서 다 그만두는 바람에 우리식으로 하지만 무능한 것들만 남습니다. 무능한 건 왜 남았냐? 탐욕과 부정부패를 할 능력이 없어서.
물 같고 흙 같고 이런 것들만 남는 겁니다. 알아들으세요? 누구 관둬라, 나 안 한다. 이건 기독교와는 전혀 거리가 먼 얘기들입니다. 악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채우는 것. 그 적극적인 선이 뭐냐? 사랑입니다. 흔히 이 악을 제거하는 데 있어서 최고로 지독한 데까지 간 이 한국 유학의 경지는 결국 신독이죠. 신독. 혼자 있을 때도 스스로 삼간다. 누가 볼 때만 윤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혼자 있을 때도 잘한다. 그건 얼마나 얼마나 기독교 정신과 먼 것이냐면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만족하는 경지를 말합니다. 이웃은 옆에 있는 사람을 없어도 되는, 옆에 있는 존재가 거부되고 모욕스러운 표현입니다. 그 스스로가, 그 사람의 존재가 옆 사람에게 기뻐야 되는 것이고 옆 사람과 관계를 맺어야 되는 것이지, 스스로 어떤 윤리와 법에 매어 달려 인간이 아닌 아무런 사심과 정서가 없는 원칙이 되어버리는 것은 못할 짓인 것입니다. 창조의 아름다움과 생명의 무성함이라는 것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말라 비틀어진 것입니다. 자꾸 그리 갑니다. 그리 가죠. 교회가 기독교 신앙의 그 가장 부요한 생명에 관한 그 구원에 관한 그 능력을 놓치면 표정이 나쁩니다. 목사님도 그러세요. 이제 다시 표정이 좋아야 됩니다. 제가 젖 먹이는 엄마 같으니까 긴장하는 거죠. 예수를 믿는 것의 다름입니다. 그래서 부요하고 풍성합니다. 강아지가 와서 한 입 배물어도 남는 게 많아야 됩니다. 그 뺏어간 강아지 쫓아가서 잡아먹을 필요 없습니다. 넉넉해야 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 사랑! 사랑은 뭐죠? 사랑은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온 사랑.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뭘 참죠? 뭘 참는 거예요? 고통을, 고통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뭐가 고통이죠? 같이 사는 사람이 고통인 것입니다. 같은 시대를 사는 이웃이 고통스럽습니다. 왜 저런가? 넌 왜 내 마음과 다른가? 넌 왜 그러는가? 그걸 어떻게 참으라고요? 인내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덕목으로, 이런 명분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의 존재와 인생을 가치 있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요? 마음에 안 드는데. 아까 얘기했죠. 한 권세는 그 시대의 권세와 질서와 구조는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라. Context다. 겁내지 마라. Context다. 그 안에 사는 자가 되라. 집이 멋있냐 멋있지 않느냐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그 안에 사는 식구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네 이웃을 견제하는 것, 그는 상대역이다 이겁니다. 상대역이다. 배너에서 없으면 안 되는 사람, 메살라. 메살라가 없으면 배너는 한 세 명밖에 안 봤을 겁니다. 그, 그 드라마를 유지할 수가 없고 메시지를 담을 수가 없습니다. 메살라의 역할, 그 극 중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누구? 로마 황제. 그 사람을 죽이는데 그 영화의 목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담을 메시지가 거기는 초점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벤허, 한 개인의 생애에서 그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복수였죠. 복수. 복수를 해봤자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걸 깨닫습니다. 예수를 만나 가슴에 칼을 놓기까지 인생의 가치, 인생에 허락되는 운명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걸 알게 되죠. 무엇 속에서? 고난 속에서, 억울함 속에서, 오직 복수심에 불타서. 그러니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이 겁이 나는 겁니까? 무엇이? 왜 나라가 이 꼴이냐고? 무능해서 그러죠. 당연히 무능해서 그러죠. 왜 무능하냐고? 우리는 이것보다 훌륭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왔습니다. 서둘러 뺑기칠해서 합판으로 틀어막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서둘러 서둘러 등수를 올렸죠. 이십 등 안에 들었는데 사실은 그게 다 베니아판이었다. 이렇게 된 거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다시 해야 됩니다. 하루아침에 다시 하자. 똑바로 해라. 그러면 하루아침에 된다고요? 아니요. 시간이 걸리죠. 시간이 걸립니다. 그동안은 어찌 해야 되는가? 아슬아슬하게 살아야죠. 그 사고가 우리 누구에게 어떤 형식으로 나타날지 모릅니다. 그 속에 하나님이 텍스트를 담을 수 있답니다. 예수는 잡혀 죽습니다. 그것보다 더 놀라운 사고는 없습니다. 그것보다 놀라운 절망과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은 없습니다.
그걸로 뭘 하셨다고요? 인류와 역사를 역, 역전시킵니다. 모든 인류 각 개인의 생애를 바꿔놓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예수를 믿으면 부활 생명을 가져. 그는 사망으로 끝나지 않는, 그에게 일어난 모든 일, 자신의 못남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모든 일까지 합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영광의 찬송이 되는 운명 아래에 있다고 합니다. 그 일을 위하여 예수가 이천 년 전에 죽어버렸습니다. 그래 이 모든 일을 그의 부활로 완성시켜놓고 우리 보고 우리 인생을 그 운명 속에서 살라고 구체적인 시간을 줬습니다. 그러니 무대에 올라가십시오. 무대에 올라가십시오. 자기 역할을 하십시오. 몇 살 나하고 싸우십시오. 휴식 시간에 데리고 나와서 같이 짜장면 먹으십시오. 그 사람을 죽여 없애면 어떡하려고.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의하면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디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사랑이 최고라고 얘기합니다. 왜요? 천국에 가면 모두가 사랑스럽게 충분할 만큼 적극적인 선으로만 가득 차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아직 만들어지는 시간 속에서 시민사회, 천국, 시민사회를 만들어도 이 세상 나라가 천국을 만들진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참여하는 기독교인들이 그 사명을 천국을 기대하는 자로서 사랑과 믿음을 지키고 어느 한 국가와 시대에 하나의 시민이 되고 국민이 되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실 나라의 덕목들을, 약속들을, 그 기적들을 우리에게 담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걸 성경에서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거 하십시오. 멋진 국민 시민 되어서 내가 이민 가면 죽이겠다는 말의 뜻입니다. 갈 수밖에 있는 경우를 다 차단하자는 것 아니에요. 여기에 보내줬으니 이 무대에 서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일하신 방법의 신비를 직접 체험하시는 기적의 길을 걸으십시오. 사랑이 가지는 여러분 스스로를 만족시키는 명예를 살아내십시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정죄하고 보복할 필요 없고 사랑하고 기다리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명예로운 지위입니다. 그리고 참으로 감사한 인생입니다. 그 인생 살게 하옵소서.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웃는 자와 함께 웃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동참하는 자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 우리 이웃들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기적을 알리는, 나누는 복된 삶을 지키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